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힘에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블레셋 사람들에게 산채로 붙잡혀 머리털을 깎이고 두 눈이 뽑힌 채 조롱당하고 있는 삼손. 그 순간 삼손을, 삼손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맷돌을 돌리며 조롱당하며 살아있는 것 자체가 고통이며 치욕인 그 순간순간 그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 궁금합니다. 우린 알 수 없지만 어쩌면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후회했을 수도 있고 하나님께 회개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제 삼손은 마지막을 준비하게 됩니다. 삼손은 눈먼 자신의 손을 붙들고 있던 소년에게 부탁하여 몸을 의지할 기둥을 찾게 되고, 삼손은 그 기둥에 지친 몸을 의지한 채 하나님께 마지막 기도를 드립니다. 자신의 두 눈을 빼앗고 조롱하는 블레셋을 향해 복수할 수 있도록 간구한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삼손의 그 마지막 기도에서조차 사사로서의 어떤 사명감이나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복수심만 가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삼손의 기도에도 응답하십니다. 삼손은 마지막 힘을 다해서 기둥을 무너뜨렸고 삼손을 보려고 몰려왔던 삼천 명가량의 블레셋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삼손 또한 그들과 함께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개인적인 복수심, 즉 사, 사적인 동기를 통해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악한 블레셋을 심판하셨습니다. 이렇게 파란만장했던 삼손의 일생이 여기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삼손의 삶을 보면서 왜 저럴까? 왜 저렇게 살아갈까? 한편으로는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태어나기 전부터 사사로 지명받은 것도 전무후무한 강력한 힘을 은사로 받은 것도 그가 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그 힘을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정욕에 따라 마음대로 남용하며 살았습니다. 만약 그가 자신의 사명을 잘 알고 은사를 잘 사용했었다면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할 수 있었을까요? 비록 삼손만큼 큰 은사는 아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때론 그것이 내 힘으로 얻은 것인 줄 알고 내 것인 줄 알고 교만하여 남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을 알고 소중히 여기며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닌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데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삼손보다 더 큰 사명과 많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삼손의 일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은 그의 죽음이, 죽음의 때였습니다. 우리 삶의 가장 빛나는 순간은 바로 오늘이, 오늘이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